초보자를 위한 잔디 관리 팁, 손쉬운 정원 관리의 시작, 지금 알아보세요. 정원 도구 브러시 커터 잔디 휠 헤드는 정원 가꾸기에 필수적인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합금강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육십오 망간강 재질로 더욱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잡초 제거와 토양 느슨함에 최적화된 디자인 덕분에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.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고 다양한 경운기 부품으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다만 일부 외부 블레이드의 내구성 문제는 주의가 필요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정원 관리에 유용한 도구입니다. 다기능 예초기 잔디 트리머 액세서리는 다양한 작업을 손쉽게 수행할 수 있는 훌륭한 제품입니다. 교체 가능한 블레이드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가 필요에 따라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토양 풀기와 트렌칭, 제초 휠 옵션까지 갖추고 있어 농업 작업에 매우 유용합니다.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모어 액세서리라는 모델 번호로 신뢰성을 더했습니다. 실제로 농작업에서 잘 사용되고 있다는 후기도 많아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다기능 예초기 잔디 트리머 액세서리는 다양한 작업을 손쉽게 수행할 수 있는 유용한 도구입니다. 교체 가능한 블레이드를 통해 토양 풀기, 트렌칭, 제초 휠 옵션까지 지원하여 다채로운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케이케이엠오오엔 브랜드의 제품으로 품질에 대한 신뢰도 높습니다. 아직 사용해보지는 않았지만 다재다능한 기능 덕분에 기대가 큽니다. 정원 관리에 필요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